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도 이제 5월이 시작되는 첫날입니다. 5월 1일은 근로자의 날이라고 그러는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동 남사읍의 세계 최대의 반도체 클러스터라고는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자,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바로 여기입니다. 220만 평으로 확정이 되면서 무려 360조 이상이 투자되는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그리고 바로 위에 있는 용인 테크노밸리 1이라고 하는 덕성산업단지. 이 덕성산업단지는 완성이 됐죠. 그리고 바로 왼쪽에 있는 요게 바로 주목을 하셔야 될 것이 반도체 배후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 배후 신도시는 69만 평에 16,000세대가 들어설 예정으로 해서 국토교통부에서 작년 11월에 발표를 했는데, 자, 지금 이렇게 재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동 남사 삼성 반도체 이 국가산업단지가 LH에서 국토교통부에 이제 그 산업단지 승인 신청이 들어갔는데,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 이 계획안에 대해서 환경, 기후 영향 평가라든지 또는 이러한 의견 청취를 위한 여기 주민들의 공청회가 내일 5월 2일 날 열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합동 설명회 이런 개최를 한다는 내용이 2024년 5월 2일 날 오후 2시에 장소는 용인시 이동읍 행정복지센터에서 열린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환경기후 영향평가서 초안, 교통영향평가서, 재해영향평가서 등에 관련된 사항을 바로 공청회를 내일 오후 2시 용인 이동행정복지센터에서 열린다고 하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참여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연구소에서는 이동 남사 삼성 반도체 집중적인 분석을 하면서, 자, 여기 하늘색과 하얀색으로 이렇게 띠가 이렇게 있네요. 이게 바로 경강선 연장이고 여기가 바로 이제 이동역이 생길 예정이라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자, 이렇게 해서 남사까지 가고 위로 쭉 올라가면은 이제 경기도 광주역까지 해서 올라가는 경강선 연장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동탄 부발선 철도가 되겠습니다. 동탄 부발선 철도가 이쪽으로 쭉 가서 이제 그 원삼 SK 하이닉스를 거쳐서 부발로 빠지는 동탄 부발선 철도가 있다는 것과, 그 다음에 이쪽에 도로면에 있어서 45번 국도가 바로 지금 현재 4차선으로 되어 있는데 6차선 또는 8차선으로 확정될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나와 있는 앞으로 반도체 배후 신도시 이동읍에 생기는 바로 여기 부분도 여러분들이 잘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앞으로 투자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도움이 될 거고, 자, 그리고 여기 분홍색으로 나와 있는 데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반도체 고속도로 1안이 되겠고, 이 안은 바로 요 밑에에 화성 양감에서 출발해서 나오는 그러한 반도체 고속도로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18호선 연장이 있고요. 이동 남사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의 바로 오른쪽에는 세종포천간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이 세종포천간 고속도로는 원래는 금년 말까지 완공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아마 내년으로 넘어갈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동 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는 물론이거니와, 자, 이쪽에서 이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의 바로 우측입니다. 우측에 저희 연구소에서 집중적으로 분석하고 있는 126만 평의 바로 SK하이닉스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반도체 고속도로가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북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서 백암 쪽으로 빠지는, 그래서 여기가 하이닉스 IC. 그 다음에 아까 그 이동 남사 삼성 반도체 쪽은 경강선 철도의 연장, 동탄 부발선이라고 그랬는데 이 동탄 부발선이 연결돼서 이렇게 올라가고, 또 하나 여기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는 바로 이 노선입니다. 이 노선이 이제 그 평택 부발선 철도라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는 금년 말까지 토목공사가 완료가 되고 내년 3월에는 본격적인 팹공장 4개 가운데서 1기가 착공이 들어가면은 15,000에서 2만 명 정도의 인원이 투입이 된다고 한다면은 아주 이쪽이 원삼면 일대가 교통의 대혼잡, 그리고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직주락이라고 하는 그러한 공간이 엄청나게 부족한 상태에서 아마 내년을 맞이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K 또는 처인구, 용인시청 또는 국토부라든지 경기도 모두가 지금 이쪽에 교통 혼잡을 미리 예방을 하고, 그리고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하루빨리 개발을 하면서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가 무난하게 수립되도록 기원을 하는 바입니다. 어저께 저의 유튜브 자료에 의하면은 이제 또 발전소 건설 LNG, 이 반도체 공장은 물과 전기가 그렇게 중요한 건데 여기 발전소 건설이 또 발목을 잡고 있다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지 간에 용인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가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와 같이 이제 원활하게 개발이 돼서 세계 최대의 반도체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이동 남사 삼성 반도체가 되기를 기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자, 여기가 세종포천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남용인 IC에서 빠져나와서 여기에서 이제 6차선으로 연결이 되면서 이쪽 부분이 이제 정문 쪽으로 들어가는 노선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6차선으로 해서 이쪽에 소부장 쪽으로 연결되는 318번 도로가 연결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쪽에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지금 본격적인 공사가 시작된 만큼 여러분들께서 원삼에 투자하시려고 한다면, 용인에 투자하시려고 한다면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는 토지거래 허가지역이 아닙니다. 4년 동안 묶여 있다가 2023년 3월 19일 날에 풀렸고, 아까 말씀드린 여기 이동 남사 말씀드렸죠. 이동 남사, 이동읍 남사읍 전 지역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투자로서는 이쪽에 투자하기가 힘들다는 것을 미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용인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여기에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연구소 문을 두들겨 주셔서 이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는 지금 지가가 많이 상승되어 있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지가가 아무리 상승됐다 할지라도 투자에 우리 길목에 서가지고 투자를 하신다고 한다면은 굉장한 부를 재테크를 창출할 수 있는 데가 바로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주변에 원삼면의 고당리, 죽능리, 독성리 그리고 두창리 밑으로 목신리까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앞으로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성투라고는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126만 평에 122조가 투자되는 원삼 SK 하이닉스, 그리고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의 왼쪽에 있는 이동 남사 삼성 반도체 무려 220만 평에 360조가 투자되는 이동 남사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그리고 덕성산업단지 69만 평이 개발되는 반도체 배후 신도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항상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 반도체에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속보로서 또 신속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